오늘 영상은 조금 편안하게 좀 들으시면서 친구랑 이야기하듯이 먼저 이렇게 1, 2, 3, 4, 5, 6 이렇게 써놨는데 먼저 3번부터 한번 얘기해보고 싶어요. 정신 분야 거저먹기 이렇게 써있는데, 우리가 공부나 운동 같은 거는 눈에 보이니까 결과를 볼 수가 있잖아요. 또 과정도 어느 정도 볼 수가 있죠. 운동을 잘 하고 있으면 몸이 좋아지고 공부를 잘 하고 있으면 지식 같은 게 생각이 나고 외웠으니까 그런 것도 있고 써먹는 것도 있고 한데, 마음 공부하고 정신 수련을 하는 거는 사실 누가 아는 게 아니잖아요. 나 혼자 하는 건데, 그러다 보니 중간 과정에 있어서 좀 헷갈립니다. 힘들고 내가 잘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고 마음은 편해지는데 사실 그렇진 않고, 뭔가 이런 것들을 진리를 공부하고 좋은 공부를 하고 마음을 다잡는 건 알겠는데 또 막상 어떤 상황에 처하거나 현실의 문제가 닥치면 그렇지가 않죠. 그러면 그때 만약에 포기를 한다라고 했을 때 그런 자체가 어떻게 보면 좀 나쁘게 표현하고 싶은 건 아닌데 너무 쉽게 생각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한번 점검을 한번 해보시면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어떤 운동을 한 몇 년 꾸준히 해야 정말 잘 할 수 있는 건데 1, 2년 해서는 크게 성장 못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공부도 마찬가지고 정신도 똑같죠. 명상이 됐든 공부가 됐든 1, 2년 가지고는 사실 많이 힘듭니다. 근데 모든 게 그런 것 같아요. 그게 이제 1번이랑 연결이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자연 법칙이죠. 우리가 태어나서 유아기를 거쳐서 성인이 돼가지고 하는 건데 연습, 발달, 진화가 필요한 거죠. 평생을 그렇게 공부를 하면서 살잖아요. 근데 어떻게 이런 거를 한다 그래서 좀 해보다가 아닌 것 같고, 정답은 없는 거지만 정답에 근접한, 그리고 누가 봐도 좀 괜찮은 이런 내용들을 공부하면서 내 걸로 만들고 실천을 하고 한 사람이 변하는 거잖아요.
절대 쉬울 수가 없죠. 그래서 자연 법칙으로 봤을 때 진리를 공부하면 명상을 통해서 뭘 해서 막 뿅 해갖고 어떤 마법처럼 딱 사람이 바뀌고 막 신통력이 생기고 통찰이 있고 이래야 될 것 같은데, 그리고 뭐 잘못되면 사실 빙의 되는 거죠. 빙의 돼서 그냥 헛거보고 뭐 환청도 듣고 거기서 적응을 잘하고 하는 사람은 거기에 막 입문을 해갖고 이제 자칭 도사 아닌 도사님이 되실 수도 있는 거고, 그렇다 그래서 뭐 그분이 뭐 꼭 잘못됐다라고 할 수는 없죠. 왜냐면 뭐 운동 공부도 잘하는 사람은 그냥 금방 잘 하잖아요. 개인차가 있는 건데 어쨌든 기본기가 탄탄한 사람이 잘하는 겁니다. 나중에도. 그래서 우리는 어차피 인간들이니까 인간관계가 정말 중요한 거죠. 내가 이런 걸 똑바로 하고 나아갔으면 인간관계가 일단 탄탄하겠죠. 친구가 많고 동료가 많은 걸 말하는 게 아니고 정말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사람들이 있는 거죠. 숫자가 적어도 그런 분들이 나타날 거예요. 나는 진심이면, 내가 진심으로 이런 거를 했고 그래서 그렇게 행동을 했고 진실성이 있으면 분명히 알아봐주는 사람이 나타나겠죠. 근데 나 뭐 만나는 남자마다 뭐 혹은 여자마다 이렇게 문제가 있고 항상 힘들어지고 이미 만나고 있는 어떤 상태거나 아니면 가족들, 친구들 항상 문제가 있고 이런 경우는 그들이 나랑 맞지 않는 것도 일단은 맞지만 내가 먼저 변해야 되는 거죠. 이런 공부를 통해서. 그러면 그분들을 내가 굳이 바꾸려고 하지 않아도 나랑 인연이 아니면 헤어지는 거예요. 누가 됐든. 근데 헤어지지 않을 인연이면 내가 이런 걸 해서 날 업그레이드 시키면 인정을 해주겠죠. 더. 뭐 너가 나이가 들더니 뭐 철이 들었구나 뭐 이런 얘기를 할 수도 있는 거고. 요즘 보면은 이제 뭐뭐 하는 법 이런 콘텐츠 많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 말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누가 강의를 해요. 그건 테크닉이죠. 테크닉이 나쁜 게 아닙니다. 테크닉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좀 더 풍부한 대화를 하는 거죠.
근데 말 잘하는 방법이라는 게 예를 들어 상대한테 어떤 나의 마음을 다 표현하지 말아라, 혹은 상대방이 말을 할 때까지 기다려라, 경청해라, 그리고 어떻게 얘기를 해라, 이런저런 심리를 파악해서 이렇게 얘기해라, 이런 건데 잘하면 너무 좋죠. 근데 그것보다는 내가 기본기가 탄탄해야 된다는 거죠. 내가 이런 정신 분야를 공부하면서 올바로 나아가고 기본기가 쌓이고 내가 좋은 사람이 되면은 사실은 말 잘하는 방법이 필요 없을 수도 있는 거죠. 진실이 전달이 되니까요. 그런 와중에 이런 테크닉까지 익히면 인기가 많은 사람이 될 것이고, 그렇지 못하다고 해도 그분만의 어떤 뭔가가 있는 거죠. 저는 이런 기본기를 익히면 사실 말을 잘 못하는 분들도 그냥 그때보다 많이 잘 해진다고 생각을 해요. 분명하게. 어떻게 보면은 내 마음속에 있는 거를 말로 꺼내기가 너무 힘든 거잖아요. 그럼 기본기가 안 돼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쉽게 표현하면. 근데 그런 분한테 어떤 테크닉을 가르쳐 준다고 해서 그걸 또 잘 하라는 법은 또 없어요. 오히려 더 힘들 수도 있죠. 그리고 알맹이가 없는 사람처럼 보일 수도 있는 거죠. 경우에 따라서. 말 잘하는 법도 좋지만 테크닉도 좋지만 근원적인 것들, 근원을 잡고 가자. 그거는 내 의식 수준을 높여서 내 진실성을 끄집어내고 자연스럽게 어떻게 나오게 되는 어떤 마음, 작은 표현들, 별거 아니지만 진실된 이야기들, 짧은 말이지만, 그리고 말을 잘 못하는 분도 순수하고 어떤 악의가 느껴지지 않으면 그것도 사실 그 사람의 개성이니까 거기에 대해서 누가 딴지를 걸고 이렇다기보다는 그런 각자만의 개성이 있는 사람들이 나오는 거죠. 이 사람은 이런 식으로 얘기를 잘하고 이 사람은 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잘 하는 거죠. 거기에 굳이 말을 잘하고 못하고 이런 걸 대입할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그때는 근원적인 거를 익히고 나서 이런 여러 가지 테크닉까지 익히면 금상첨화겠죠. 우리가 감사한 일을 생각을 해보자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이런 공부를 하면. 근데 사실 모든 것이 감사한 일이죠. 살아있고 숨쉬고 밥 먹고 친구 만나고 산책하고 직장에 나가고 관계를 맺고 각자만의 상황, 관계, 힘든 것, 좋은 것들 다 다를 건데 모두가 다르니까 모두가 각자만의 감사함을 찾는 거죠. 근데 너무 당연해요. 감사한 거를 찾는 방법은 내가 누리는 당연한 거를 한 번 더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잘 생각해 보면 사실 감사하지 않은 걸 찾는 게 더 힘듭니다. 감사하지 않은 일을 찾는 게 더 힘들어요. 예를 들어 내가 어떤 나쁜 일이 생겼어요. 차를 타고 가다가 어떤 경미한 사고가 났다고 했을 때 짜증이 나죠. 그리고 좀 아이씨라는 말부터 먼저 나올 수도 있고, 인간이기에 어쩔 수 없지만 그런 걸 했다 그래서 그 사람이 나쁘거나 수준이 낮은 사람이라고 생각 안 합니다. 자연스러운 건데 그때 알아차림을 쓰는 거죠. 감사한 일로 바꾸는 거예요. 사고 난 게 감사한 일인 거예요, 사실은. 다치지 않았으니까요. 손이 다쳤어요. 다리는 안 다쳤네? 그럼 감사한 거예요. 어차피 이미 일어난 일이잖아요. 이미 일어난 일을 가지고 재수가 없고 운이 없고 이런 의식을 자꾸 가지고 있어봤자 크게 달라질 게 없습니다. 오히려 주파수적으로 에너지적으로 더 안 좋아질 뿐이죠. 이런 것들은 남들이 나를 위로해 줄 때 쓰는 말이 아니고 내가 나를 위로할 때 쓰는 말이죠. 생각이고요. 생각이 모든 것이라고, 그 생각의 에너지라는 게 정말 위대하고 한편으로는 무섭습니다. 생각은 내가 컨트롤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냥 사고처럼 일어나는 게 생각인데 그런 생각들이 정리가 안 돼 있고 항상 내 마음대로 안 된다고 했을 때 무서운 거죠. 늘 부정적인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근데 부정적인 생각이 든다고 해서 그 사람이 나쁜 사람은 아니죠. 당연한 거고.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무게감을 좀 내려놓는 거죠. 내가 아무리 평소에 청정하고 어떤 선행도 많이 하고 잘 살아도 나도 사람인데 부정적인 생각이 좀 들 수도 있는 거죠. 그런 거에 대해 좀 무게감을 낮춰주세요. 오히려 나를 탓하고 부정적인 생각하지 말자 이래봤자 그게 더 어렵습니다. 그냥 그런 게 들어오면 자연스럽게 두세요. 단 알고는 있어야 되죠. 그래서 2번 보시면 생각 우물이라는 게 있는데 제가 그냥 적어 놓은 거예요. 생각 우물이 뭐냐면 그냥 드는 생각 있죠. 가장 기본적인 그걸 봤을 때 두 번째 동그라미는 그 생각을 하는 생각이에요. 생각의 생각. 그러니까 이 단계를 알아차림이라고 한번 놓고 보자고요. 그러면 알아차림까지 보는 생각이 깨어남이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내가 어떤 생각이 들죠? 그 생각을 생각하죠. 내가 생각을 했다라는 걸 알아차리죠. 그럼 여기서는 일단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결과, 또 더 나아갈 어떤 계획, 이런 게 있을 건데 그 생각을 이 단계에서 하는 거죠. 바깥 단계에서. 이건 외부에 있는 거죠. 지금 깨어난 상태에서. 그러니까 의식이 변한 거죠. 내가 어떤 일이 있을 때 그 일을 생각을 해요. 1단계죠. 2단계. 그 생각하는 나를 관찰을 해요. 관찰을 하면서 이 일이 좋은 일이다, 나쁜 일이다, 그 자체를 알고 있는 거죠. 그 상황에서 또 나옵니다. 그러면 이게 좋은 일이면 내가 이렇게 생각을 할 것이고, 나쁜 일이면 이렇게 생각을 할 것이고, 그리고 현재 나는 지금 이 일에 대해서 나쁘게 생각을 하고 있고, 좋게 생각을 하고 있고, 판단하고 있고, 이렇게 계속 나오는 거예요. 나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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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은 결국 내 안에 모든 게 있다는 게 느껴지는 거죠. 근데 보통은 어떤 사건이 났을 때 감정이 먼저 앞서니까 감정적인 대응을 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때마다 이렇게 가는 겁니다. 생각을 놓고 그 생각을 또 생각하고, 그 생각을 또 생각하고, 그 생각을 또 생각을 하고, 그러다 보면 사실 인간관계로 봤을 때 모두가 하나인 것이고 나랑 너랑 다른 게 아닌 거고, 이렇게 되는 거죠. 저는 스포츠 경기를 사실 이렇게 많이 보는 편은 아닙니다. 근데 어느 날 우연히 보고 있었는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나라 간의 대결인데, 물론 스포츠지만 어쨌든 승자와 패자가 나뉘는 게임이었어요. 한쪽이 이겼는데 그쪽 가족들은, 그쪽 나라 분들은 막 환호에 차 있고 반대편 나라 분들은 되게 슬픔에 잠겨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참 스포츠지만 참 어떻게 보면은 좀 슬픈 일이라고 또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뭐 그게 슬프다고 해서 뭐 이렇게 눈물 나고 뭐 이런 건 아닌데, 내가 이겨서 기쁘지만 그 사람도 사실 난데 그 사람은 슬픈 거잖아요, 져서.
그러니까 경기를 나가서 내가 이기면 물론 좋지만 져도 좋은 거예요. 시합을 나가서 내가 졌는데 우울하고, 물론 이런 것들이 어떤 스포츠를 지도하시는 선생님들이나 이런 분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받아들여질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그렇습니다. 경기는 져도 좋은 거다. 물론 져서 배우고 이런 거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그건 당연하지만 그런 걸 얘기하는 것보다는 내가 졌으면 그 사람한테 기쁨이 있는 거잖아요. 같은 사람이니까 또 그분이 나고 내가 그분이니까 그런 관점으로 봤을 때는 내가 져도 기쁜 거죠. 그게 선수 생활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안 맞을 수도 있지만 어차피 결과가 그렇게 떨어졌으면 그렇게 생각을 갖는 거죠. 어떤 사건들은 다 그렇게 접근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결과가 났잖아요. 그럼 거기서 긍정을 찾는 거예요. 감사함을 찾는 거죠. 6번은 또 이렇게 주체적 감정 의존하지 마라 이렇게 써놨는데 그냥 말 그대로 이건 되게 쉽습니다. 주체적으로 되려면 감정 의존하면 안 돼요. 감정적으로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앞에서 말씀드린 거랑 똑같습니다. 개인 이상으로 나아가는 거죠. 나라는 존재 이상으로. 모든 사람이 그렇게 되면은 된 만큼 평화로워지겠죠. 이것도 되게 말 그대로 되게 쉬워요. 모든 사람한테 배우는 거죠. 모든 물건한테 배울 수 있고 모든 존재한테 배울 수 있는 건데, 내가 나이가 좀 있다 그래서 그런 거를 감투 삼거나 어떤 지위로 생각을 한다기보다 아이, 후배, 나보다 좀 낮은 사람들은 초보자가 맞아요. 초보자인데 초보자이면서도 열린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마음이 좀 편해집니다. 어린 친구들은 그 생각이 맑을 수가 있어요. 그게 경험이라는 어떤 작용인데 경험이 없다 보니 당연히 모르는 거죠. 근데 그만큼 순수한 면도 있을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내가 경험이 많아서 내 말이 맞다라고 해도 상대방 입장에서는 그게 또 아닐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서로가 열린 마음으로 너는 열린 사람이야 이렇게 대해줘야 대화가 더 잘 됩니다. 이게 좀 비현실적으로 들리실 수도 있고, 내가 아무리 그러면 뭐하냐, 남들은 그렇지 않다 라고 하실 수도 있죠. 그리고 사실 다 그렇습니다.
이런 거를 공부를 하신다는 거는 이미 어떤 이유가 있을 겁니다. 단순 호기심만으로는 이렇게까지 깊게 오긴 조금 힘들 수는 있어요. 그래서 어떤 계기가 분명히 있을 건데, 계기가 있는 분들은 그만큼 의식이 올라오신 거니까 당연히 주변 사람이랑 좀 다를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 내가 이런 공부를 하기 전으로 돌아가 보면 돼요. 그러면 그분들이 내가 마음에 안 드는 상대들이 조금은 이해가 되겠죠. 나라는 사람은요, 우리라는 사람은 위대합니다. 위대한 사람이에요. 사실 이렇게 태어난 것만으로도 다 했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런 건 잊어버리고 살다 보면 되게 우울해지거나 초라해지죠. 그 성공이 뭐라고. 성공 때문에 울고 웃고, 돈 때문에 울고 웃고. 돈이 당연히 중요하죠. 돈도 중요하고 건강이 정말 중요하고요. 그런 거를 부정하는 게 아니고, 포인트는 나라는 사람이 위대한데 이런 수많은 일들을 겪으면서 반대가 되는 거죠. 보잘것없이 느껴지는 거죠, 내가. 그것도 일종의 세뇌거든요. 내가 위대하지도 않은데 난 위대해 위대해 이렇게 세뇌하는 게 아니고 그냥 원래 그런 사람임을 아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근데 내가 원래 그렇게 그런 사람 아닌데요? 이런 사람들은, 그런 분들이야말로 사실은 어떤 부정적인 에너지에 세뇌를 당한 겁니다. 이런 말 있죠. 너무 쉬운 말인데 실패는 누구나 하는 거고 뭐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고 그거 다 맞는 말이에요. 그냥 그런 말들을 믿고 나아가셔야 돼요. 100번 실패해갖고 한 번 성공하고, 이게 당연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옛말이 틀린 게 없다고 믿고 밀고 나가시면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차라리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어떻게 보면 좀 잊고 사는 어떤 그런 시대일 수도 있는데, 그럴수록 옛 말에 좀 숨겨진 참뜻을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오늘 크게 크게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 가장 제가 기억에 남는 거는 감사하지 않는 걸 찾는 게 더 어렵다. 이게 가장 기억에 남고요. 그리고 오늘 또 학습하실 내용 중에 중요한 거는 생각, 그 생각을 보는 생각, 또 그거를 보는 생각, 또 그걸 보는 생각. 이게 나가다 보면 끝도 없는데 어차피 이거는 내가 하기 나름이고 내가 갈 수 있는 과정까지 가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를 단번에 안 됩니다.
단번에 되는 건 없어요. 앞에 했던 말 조금 다시 하면은 정신 분야는 보이지가 않아서 오로지 내 판단으로 갑니다. 정신적인 거는 누가 평가를 안 해주니까 어렵다 그랬죠? 그런 메커니즘을 이해를 하셨으면 생각, 그걸 보는 생각, 알아차림, 또 그걸 전체를 보는 생각, 또 깨어난 상태, 이런 걸 할 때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잘 안 될 수도 있지만 그래도 해야 된다 라는 거고, 말 잘하는 법, 뭐 하는 법, 뭐 이성을 만나는 법 등등, 회사에서 잘 지내는 법, 근원으로 먼저 가셔야 됩니다. 내 기본기를 먼저 쌓아놓고 그 다음에 테크닉인 거죠. 오늘 내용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봐주셔서 많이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